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가수 이찬원님 소식입니다. 이찬원님이 새롭게 CF를 하나 더 찍은 것 같습니다. 국내 폐렴구균 백신 부분 14년 연속 판매 1위, 폐렴구균 백신 프리베나 13. 우리 이찬원님이 곰 인형과 함께 프리베나 사진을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이 13주년이었습니다. 작년에는 지진희 씨가 모델했는데요. 제가 요 소식을 정확히 취재하기 위해서 제가 우리 이찬원님 소속사에 전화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 이찬원님 소속사에서는 홍보대행사 대표와 통화를 하기를 바래서 제가 홍보대행사에 통화를 해봤습니다. 근데 홍보대행사 관계자가 아직까지 우리 이찬원님 소속사에서 보도자료가 온 게 없기 때문에 그 이후에 말씀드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굽니까? 이찬원 씨 삼촌 아닙니까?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한국 화이자 제약에 전화를 했습니다. 홍보팀에 연락을 했는데요. 지금 담당자가 없어서 메모를 남겨놓고 왔습니다. 작년이 13년, 올해가 14년 연속 판매 1위입니다. 자, 그 근거로 작년에 우리 지진희 씨가 모델했는데요. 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 화이자 제약 배우 지진희 프리베나 13년 광고 캠페인 진행. 한국 화이자 제약은 자사 13가 폐렴구균 단백 적합 백신 프리베나 13의 광고 모델 지진희와 함께 폐렴구균 백신 접종의 중요성을 알리는 프리베나 13 광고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9일 밝혔습니다. 작년이 13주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요게 올해 14주년인데요. 프리베나 13가라는 폐렴구균 예방주사입니다. 50대부터 치명적인 50대 편에서는 건강한 50대부터 치명적일 수 있는 폐렴의 예방을 위한 선제적인 폐렴구균 백신 접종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50대부터 65세 이상 고령층까지 각 연령대별로 폐렴구균 백신 접종의 필요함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담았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찬원님이 광고 모델을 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지진희 씨였는데 요번에 요게 트위터에 사진이 떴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속사랑 홍보대행사 화이자 제약 측에 연락을 했는데요. 화이자 제약 측에서는 잠시 후에 연락을 한다고 했고, 홍보대행사 측에서는 아직 소속사로부터 연락 온 게 없다고 하고, 소속사에 통화했더니 담당자는 홍보대행사랑 추가로 연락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요, 프리베나 13가 요번에 우리 이찬원님이 홍보 모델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이 나오면은 제가 확인 후에 요거는 제가 단독 특종으로 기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기사에 앞서서 제가 유튜브 영상 먼저 올려드리는 거니까요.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원할머니 보쌈에 대한 CF 소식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찬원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음식 CF, 프랜차이즈 CF를 찍었습니다. 아니, 편스토랑에서 그렇게 요리를 잘하는데 하나도 안 들어오는 게 이상했습니다. 근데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면은 가수 이찬원님이 몸값이 탑스타로 많이 비싸졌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몸값에 맞는 우리 멋진 CF 한 편이 들어왔습니다. Who is 넘버원 보쌈의 정수, 원할머니 보쌈의 유모델은 누구일까요? 청국장 보이스, 트로트 왕자, 진또배기, 또리사, 요리사인데 찬또니까 또리사입니다. 7월 19일 금요일 coming soon. 이거 뭐 이찬원 씨 <laughs> 사진이나 똑같습니다. 넘버원 보쌈의 정수 원할머니 보쌈의 새로운 모델은 누구일까요? 댓글로 실루엣 주인공 맞추고 선물 보쌈해 가세요. 구수한 청국장 보이스가 매력적인 트로트 왕자 원할머니 계정을 팔로우해주세요. 실루엣 정답을 해시태그와 함께 댓글로 남겨주세요. 필수 해시태그 원할머니 넘버원 보쌈, 원할머니 보쌈, 친구 태그하면 당첨 확률 up. 이벤트 기간 7월 12일 금요일부터 7월 18일 목요일까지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7월 13일 수요일 개별 DM 발표 예정. 당첨 경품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톨 기프티콘 50명. 해당 이벤트는 원할머니 보쌈 족발 공식 인스타그램에서 진행됩니다. 당첨자 발표 일정 및 경품은 당사의 사정에 의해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이벤트 당첨자 발표 이후 아이디 변경 및 계정 삭제 등 정상적인 경품 발송이 어려울 경우 당첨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경품 증정을 위해 최소한의 개인정보를 요청드릴 수 있으며 개인정보는 이벤트 종료 후 3개월 내 파기됩니다. 이찬원님 다시 한번 원할머니 보쌈 새로운 모델 축하드리겠습니다. 원할머니 보쌈 먹으러 갑시다. 아, 아깝다. 얼마 전에 원할머니 보쌈 가갖고 우리 둘째가 보쌈을 좋아해서 보쌈을 포장해왔거든요. 다시 한번 포장하러 가야겠습니다. 7월 19일 coming soon 축하드립니다.